트럼프 대통령이 와가지고 북한을 보니까 어떤 그 사 년 바이든 정부 사이에 북한이 핵 능력이 더 많이 고도화돼 버린 거예요.
네. 음.
그러면서 이제 어떤 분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오는 겁니다.
음.
아니, 왜 당신들은 핵보유를 주장하지 않느냐? 왜 진보는 핵보유를 주장하지 않느냐?
음.
저 보수들은 왜 핵보유를 주장하느냐? 근데 보수가 핵보유를 주장하니까 불안하다는 거예요.
음.
박정희처럼 핵보유하면은 자주국방을 내세우면서 한미동맹을 이탈해버릴 것 같다.
음.
그러면서 군사 독재를 할 것 같다는 거고.
예. 음.
그래서 진보 진영이 핵보유를 좀 주장해주면 좋겠는데 혹시 중국 눈치 보냐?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.
예.
그래서 무슨 소리냐, 너희 눈치 본다.
예.
한미동맹과 우리의 평화적인 핵활동의 범위가 넓혀져 가는 것이 공존할 수 있다면 우리는 평화적인 핵활동의 범위를 넓혀가겠다. 그랬더니 뭐라 그런 줄 아십니까? 북한을 상대하려면 당신들이 너무 빈 물잔이어서 어려울 것 같다.
음.
북한이 옛날에는 반급 정도 찼으니까 우리가 핵이 없어도 아니면 평화적인 핵 능력이 별로 없어도 됐는데 북한이 확 올라갔으니까 평화적 핵활동이라고 하는 전제로 농축을 이십 퍼센트까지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을 사전 승인해달라.
예. 예.
이번에 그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아니, 평화적 핵활동의 범위를 넓히겠다고 좀 주장을 해달라.
음. 어쨌든 이제 미국이 북한을 이제 새롭게 좀 장으로 끌어내려면 남쪽이 가지고 있는 견제력이 좀 있어야 되는데, 예.
예, 우리가 너무 없다는 거예요. 예.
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균형추를 맞추는 작업을 준비하고 있었다.